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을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팰리세이드 기본형 full 깡통 차량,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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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백하게 옵션이 없는 3867만원짜리 기본형 팰리세이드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드릴게요. 은근히 조금 변화가 됐고 가격은 좀 오르긴 했습니다. 전에 일반 팰리세이드보다 페이스리프트는 막 라이트도 전구에서 막 LED로 바뀌고 계기판도 좀 좋아지고 막 아무튼 이랬어요. 자, 그럼 기본형 팰리세이드 깡통 차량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함께 보실까요? 옆에 자리 또 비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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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 팰리세이드 아주 기본형 익스클루시브 차량인데요. 차체 색상이 이제 블랙인데 기본형 등급은 이제 블랙 그릴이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포스 있는 느낌이고요. 우리 기존 차량 팰리세이드도 보면 간혹가다 길 가다 보면 블랙 차량들 이렇게 검정하게 도색된 차량들 간혹 봤거든요. 원래는 이제 은색으로 코팅 처리됐었는데 블랙이신 분들은 약간 어둑칙칙한 모습이 좋아가지고 블랙으로 도색을 따로 했었는데, 이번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기본 등급에서는 블랙 하이 글로시 그릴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시그널은 당연히 LED 처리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꺼졌을 때도 그릴하고 이질감이 없어요. 약간 어둡게 커팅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꺼졌을 때도 뭔가 통일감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보다는 주간 주행등이 바깥으로 빠지니까 차가 좀 더 와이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 주간 주행등 때문에 차폭이 굉장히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전에는 이제 기본 등급에는 라이트가 전구 타입이 적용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기본형 차량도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된 모습입니다. 앞뒤 모두 전구류들이 다 LED로 바뀌었어요. 전구 없습니다 이제. 그리고 라이트 디테일을 보시면은 full LED 시스템, 요런 디테일도 살아 있어요.
자, 아래는 상향등이고요. 자, skid plate는 약간 무광의 은색, 그렇게 막 고급스럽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싼티나지도 않은 skid plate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팰리세이드는 사실은 이제 전면부 말고는 큰 변화의 폭은 없어요. 자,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기본형 등급에는 이렇게 18인치 알루미늄 휠이, 투톤 휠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이 디자인 뭐 B사의 CLS 같은 이제 모델에 들어갈 법한 <laughs> 디자인이 조금 저는 이쁘다고 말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또 이상하다고 말하기도 그런데 개인적인 제 취향은 아닌 걸로. 자, 측면으로 넘어가면은 자, 기본 모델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 되어 있고요. 당연히 지금 해당 차량은 7인승 모델입니다. 이렇게 2열에는 의자가 2개 있고 3열에는 3명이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적용이 되는데 사실은 3열에 3명 앉기 좀 빡세죠. 자, 이런 윈도우 벨트라인 크롬 모두 형상은 전 차량과 동일합니다. 해당 차량은 이제 블랙 차량이고요. 뒤에 리어 램프도 전에 거랑 뭐 달라진 게 있나? 저는 잘 모르겠네요. 뭐가 달라졌는지 숨은 그림 찾기처럼 달라진 게 많이 없고, 얘는 기본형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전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열 수 있는 트렁크가 적용이 됩니다. 요게 살짝은 아쉬운데 뭐 기본형 모델이니까 당연히 이럴 수 있죠. 자, 트렁크 공간 아주 넉넉하죠. 뭐 당연하겠지만 국내 최대 사이즈 SUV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 및 트렁크 공간은 GV80 제네시스보다 훨씬 큽니다. 얘는 이제 풀 플랫도 되고요. 의자를 접게 되면 차박도 당연히 가능하죠. 그리고 기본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3열은 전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이렇게 벨트로 의자 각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당겨서 5단계로 조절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높일 수도 있고. 자, 머플러 팁은 보조석 쪽만 트윈 팁이 적용이 되고 있고 운전석 쪽은 팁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유리가 창글라스, 이중접합 창 글라스가 적용이 돼요. 보이시나? 두 장으로 돼 있죠. 두 장으로. 자, 2열도 이중접합 창 글라스 적용이 되고 1열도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이중접합 창 글라스. 이중접합 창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소음이라든가 외부 온도 영향도 덜 받아요. 자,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는데 모두 터치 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누르는 푸시 타입의 스마트 키 레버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외관상으로는 이제 전면 모습을 제외하고는 큰 변화는 없기 때문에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운전석 도어를 열게 되면은 위쪽에는 인조가죽 처리가 된 엠보감이 있는 도어 내장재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소재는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지진 않지만 그렇다고 싼티나지도 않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엠보감이 느껴지는 소재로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armrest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말랑말랑하고 인조가죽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armrest 아랫부분서부터는 플라스틱. 자, 스피커 커버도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 인조가죽 시트인데 사실은 인조가죽 시트가 되게 질기거든요. 천연가죽 시트보다는 오히려 내구성은 더 좋아요. 짱짱합니다. 그리고 시트 커버가 뒤틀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테두리에는 이제 piping 시스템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는 기본적으로 전동 조절, 이렇게 모터가 들어간 전동 조절 운전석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높낮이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앞에 무릎 부분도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가는 건 당연하고요. 등받이도 당연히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two-way 앞뒤로 척추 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는 lumbar support two-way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진짜 탑승! 자, 여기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왼편에는 셀프로 라이트 조사각을 조절할 수 있는 self levelizer, 라이트 조사각을 높낮이를 이렇게, 조금 더 고급 차량들은 사실은 자동으로 조절해주죠. 차량의 뒤에 짐이 얼마나 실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라이트 조사각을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지만, 얘는 이제 수동 방식으로 라이트 조사각을 올리고 라이트 조사각을 낮추고, 라이트 밝기 조절 아니에요. 라이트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거고요. 옆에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전자식 테일게이트 버튼은 따로 없습니다. 자, 이번에 페이스 리프트로 오면서 가장 많이 변화된 게 이 계기판. 자, 계기판이 전에 이제 바늘로, 기본형은 이제 바늘이었는데 얘는 기본형도 이렇게 4.2인치 정도 되는 클러스터가 액정 타입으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깔끔하네요. 아무래도 바늘보다는 요게 조금 더 매끈한 느낌이에요. 뭔가 이렇게 평평하니. 자, 스티어링 휠 뒤편에 보면은 오토 라이트가 적용이 된 라이트 레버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토 상향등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전방에 차량이 없을 때는 상향등으로 켜주고, 그 다음에 전방에 차량이 있거나 마주오는 차량이 있으면 상향등을 자동으로 꺼주는 오토 상향등이 기본 적용이 되고 있고, paddle shift, 그리고 가죽 마감된 스티어링 휠, 물론 이 안에는 열선도 들어가 있어요. 자, 오디오 조작 부분, 그리고 블루투스 통화 on off, 여기 즐겨찾기 버튼, 뭐 이런 것들은 뭐 한 번씩 만져보면 알 법한 기능들이고, 홈커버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기본 적용입니다. 일반 크루즈 아니고 smart cruise control이에요. 그리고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이렇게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튼, 저는 시동 키면은 바로 키는 버튼 중에 하나입니다. 키게 되면은 이렇게 클러스터 가운데 이렇게 스티어링 휠 마크 동그랗게 나와요. 자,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는 당연하겠지만 와이퍼 조절 장치 되어 있고, 리어 와이퍼도 따로 조절이 되죠. 이렇게 뒤틀게 되면은 뒤쪽에 있는 와이퍼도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3D 당연히 지원됩니다. 그리고 화면이 너무 큰 것 같아, 난 이 화면을 좀 나눠 볼래 하시게 되면 여기 삼각형의 체크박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이드하게 보려면은 이렇게 체크박스를 누르시게 되면은 와이드 화면 전부 다 쓸 수 있고요. 자, 실내 송풍구 쪽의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죠. 이게 와이드하게 길다랗게 저기까지 쭉 이어져요. 실내가 좀 더 넓어 보이는, 간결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오디오는 이런 건 아실 거예요. 오디오 볼륨이라든가 요건 아실 텐데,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오디오가 꺼지는 거, 그리고 길게 3초간 누르게 되면은 전체 다 꺼지는 거, 물론 또 한번 딱딱 누르게 되면은 오디오가 켜집니다. 자, 맵, 지도, 내비 이런 것들은 뭐 영업사원분들이 알려줄 거고, 그리고 한 번씩 만져보면 알 법한 쉬운 기능들입니다. 자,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는데요. 듀얼 프로토네요. 운전석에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조석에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나는 21.5도, 옆 사람은 온도를 더 올려서 25도 이렇게도 조절이 가능해요. 두 개가 온도가 따로따로 나오고 있어요. 물론 프로토 에어컨의 단계도 3단계, 2단계, 1단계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끌 때는 요거 선풍기 마크 작은 거 있죠? 길게 누르게 되면 꺼집니다. 공기청정기 기능 당연히 있고요. Rear climate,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뒤에 부분에 공조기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차량도 이렇게 전자식 기어가 적용이 되고 있어요. 이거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분도 좋아하시고 이게 약간 수동 방식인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오토 홀드 기본 적용이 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기본 적용이 되는데 사륜구동이면 여기 좀 더 이뻐지죠, 그래픽들이. 얘는 기본 차량이라서 사실은 이렇게 단순하게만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여기서 계기판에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전후방 센서를 킬 수 있는 파킹 센서 버튼 따로 있고요. 후방 영상을 볼 수 있는 rear view 카메라 이렇게 키면은 운행 중에도 뒤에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뒤에 사람들이 많이 타가지고 리어 뒤따라온 차들을 볼 수가 없다 싶으면은 운행 중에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뒤에 영상 볼 수 있어요. 왜 트렁크에 짐이 가득 차가지고 안 보일 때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모두 다 냉난방 통풍 시트가 다 적용이 됩니다. 자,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조석도 당연하겠지만 3단계 통풍, 난방 조절 가능합니다. 열선 핸들 당연하고요. 그리고 요 아랫부분 센터 콘솔 아랫부분에 이렇게 수납함 있는 거, 이거 정말 좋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 여기 운전하기 편한 운동화 많이 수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와 컵홀더, 그리고 이렇게 닫을 수가 있고요. 콘솔 닫으면은 약간 트레이 같아가지고 저는 이것도 좋더라고요. 스마트폰 그냥 올려놔도 턱이 있어가지고 잘 넘어가지도 않고 오히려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요. 스마트 키는 door lock, unlock, 트렁크만 언락, 그 다음에 빵빵이 시동 거는 버튼, 이렇게 해서 5 버튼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기본 모델이라서 이렇게만 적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헤드라이닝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bezel-less 타입의 룸미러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얇아지니까 뭔가 좀 시야를 가리는 면도 덜해졌죠. 대신 하이패스는 어디 갔냐? 자, 이렇게 헤드 콘솔 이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여기에 하이패스 카드가 적용이 되고 있고, 기본형 차량임에도 이렇게 룸램프가 LED로 모두 적용이 되고 있어요. 원래 예전에는 뭐 썬루프 넣고 막 해야만 LED 램프로 해줬는데 지금은 다 LED 램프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전압이기 때문에 방전 같은 거에도 훨씬 안심할 수 있죠. 그리고 화장 거울도 이렇게 화이트 LED 화장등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보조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보조석은 사실 뭐 특별할 건 없고 의자는 수동 조절되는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기본형 모델은 뭐 ambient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데 그냥 아주 그냥 말끔해요. 자, 그냥 뭐 기본형 모델이기 때문에 의자가 인조가죽으로 돼 있고 수동 조절하는 거 말고는 특별한 사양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센터 에어백까지 해가지고 에어백은 모두 10개. 여기 있는 에어백은 운전석과 보조석의 이제 사람 간의 충돌을 막기 위해 있는 에어백이죠. 물론 저쪽 이쪽의 옆구리에도 에어백은 있습니다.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사실 팰리세이드는 아빠들의 차잖아요. 이제 총각분들보다는 이제 우리 애기 아빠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가족형 SUV답게 이렇게 보시면은 자녀분들이 의자를 여기까지 여기 어깨까지 손이 닿아서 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애기들을 위해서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의자가 앞으로 접히면서 슬라이딩 되죠. 뒤에 3열까지 사람이 탈 수 있도록.
하면은 이렇게 탑승할 수 있어요. 탑승 공간은 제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70cm 정도, 80cm 정도 공간이 나와요. 자, 2열에 탑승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얘는 7인승이기 때문에 이게 독립식으로 팔걸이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씩 올리면은 단계 조절이 돼요. 예전에는 7인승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트렁크가 뚫려있기 때문에 짐이 쏟아지면 어떻게 하냐 했는데, 요즘은 8인승보다 7인승 선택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물론 활용도에 따라 가지고 이제 오너분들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겠지만 7인승의 비중이 8인승보다 좀 더 높아졌다라는 거. 자, 그리고 후석 공조기가 있는데 완전 깡통은 아니고 사실 2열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2열 통풍 시트는 40만 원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뒤에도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그리고 후석의 풍량을 따로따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GV80은 여기서 풍량을 세게 하면은 1열에서도 바람이 세게 나오거든요. blower 모터 하나를 가지고 바람을 불어주기 때문에 진정한 3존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닌데 팰리세이드는 blower 모터를 앞에 1열과 2열이 따로따로 쓰면서 풍량 조절까지도 따로따로 가능하다라는 거. 이게 진정한 풀 오토 에어컨이죠. 그죠? 자, 가운데는 12V 시가잭이 있고요. 5V 시가잭 없나요? USB? 자, 여기 있습니다. USB 시가잭은 아니고 이렇게 C타입 충전 단자가 운전석 옆구리에 그리고 보조석 옆구리에 두 군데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스마트폰은 어떻게 보관하나요? 자, 여기 있죠. 스마트폰을 <laughs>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거 수납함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맵 포켓도 있고요. 그리고 이뿐만이야, 또 보관할 수 있는 것도 있죠. 여기 옆구리에, 시트 옆구리에도 이렇게 스마트폰이라든가 지갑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는 이런 포켓이 있어요. 이쪽 운전석 쪽, 보조석 쪽 모두 두 군데 다 있습니다. 포켓이. 그리고 가족형 SUV이기 때문에 이렇게 컵홀더가 많아요. 작은 컵, 큰 컵, 그리고 이렇게 페트로 된 음료를 보관할 수 있는 이런 페트 수납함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위 트림으로 가면 이런 데 커튼도 있겠죠. 2열도 마찬가지로 headlining 보시면 이렇게 직물이 적용이 되어 있고 LED 램프, 룸 램프, 그리고 와이드 송풍구, 이렇게 테두리로 바람이 나오게 할 수도 있고요. 이 가운데서 직풍으로도 바람을 쐴 수 있는 멀티형 에어 벤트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닫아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트렁크랑 3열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는 당연하겠지만 국내 최대 사이즈 SUV답게 의자 다 접으면은 제가 충분히 눕고도 차박돼요. 성인 남자 한 3명이서 들어가서 고스톱 쳐도 됩니다. 그 정도 공간 나와요. 자, 이렇게 트렁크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에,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뭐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의자 한번 올려볼게요. 기본형 차량은 이렇게 끈으로 올릴 수가 있고 단계 조절 당연히 이렇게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좀 더 눕힐 수도 있고 많이 눕힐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나서 좀 더 숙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에서 큰 짐 넣을 때 앞에 2열까지 가서 의자를 접기보다는 이렇게 버튼 눌러가지고 이게 left 누르면은 2열 의자가 접혀집니다. 물론 지금 팔걸이, 저거 팔걸이 때문에 완벽하게 접혀지진 않는데 <laughs> 이렇게 눕히면 또 눕혀져요. 자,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뭐 이 정도면은 뭐 세차용품도 넣을 수 있고, 돈다발 한. 자, 그러면은 3열 헤드레스트 올리고 한번 탑승해 볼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열에 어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하단부에 이 버튼 눌러도 되는데 애기들은 키가 작으니까 이걸로 눌러봤다라고 쳐볼게요. 자, 의자 접혀지면 탑승하는데 여기 보시면 손잡이 있어요. 여기 여기 홈 파여 있죠? 이 손잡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짠짠! 자, 충분해요, 공간. 막 이렇게 가니가니도 한 번에 순풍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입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굳이 3열에서 당기지 않아도 되죠. 왜냐면 2열에 사람이 탈 거기 때문에 2열 사람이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밀었다고 치고, 자, 우선은 2열 의자를 당길 만큼 당겨는 봤고요. 물론 이 이후로도 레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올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2열 공간은 뭐 제가 볼 때는 충분하네요. 그리고 3열 공간이 이렇게, 자, 이렇게 시트 아래에 신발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이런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릎도 이렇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는 필 수 있을 만한 legroom이 나와요. 국내에 몇 안 되는 진짜 사람이 탈 수 있는 3열 공간이에요. 그죠? GV80 3열 되게 좁거든요. 예, 커요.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3열에서 내리실 때는 2열에서 의자를 접어줘도 되지만 뒤에 타신 분들이 이렇게 빨간 끈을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어깨에 있는 레버를 누르셔도 의자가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3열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두 개 있고 C타입 충전 젠더, 운전석 쪽에도 C타입 충전 젠더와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3천만 원대 가격을 유지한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옵션이면은 요즘 나오는 신차들 옵션 한번 넣어보시면은 아유, 작은 차들도 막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는 비교적 납기도 좀 짧아요. 납기 오래 걸리는 SUV 생각하시는 분들은 팰리세이드 한번 살짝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요즘 막 차량들 막 투싼도 그렇고 웬만한 준중형에서 하이브리드 넣고 하면 막 4천만 원 이렇게 되는데 은근히 이게 싸게 느껴지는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뭘까요? 이렇게 이따만하시 큰 공간에다가 스타일리시하게 바뀐 팰리세이드, 특히 이제 블랙의 블랙 조합의 그릴은 포스가 아주 그냥, 밝은색 차량을 구입하실 분들은 당연히 캘리그라피가 어울릴 것 같고요. 이렇게 약간 막 그레이 컬러라든가 블랙을 하실 분들은 기본 트림 익스클루시브를 구입하셔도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단 조금 아쉬운 게 있다라면 후측방 경보랑 전동 트렁크 이 두 가지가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뭐 가격 생각하면 뭐 혜자지 않나? 자, 이렇게 해서 팰리세이드 아주 풀깡통 기본형 차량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